창조주시며 심판주. 시 구십육 편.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라. 온 땅이여 여호와께 노래할지어다. 여호와께 노래하여 그의 이름을 송축하며 그의 구원을 날마다 전파할지어다. 그의 영광을 백성들 가운데에 그의 기이한 행적을 만민 가운데에 선포할지어다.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지극히 찬양할 것이요 모든 신들보다 경외할 것이며 만국의 모든 신들은 우상들이지만 여호와께서는 하늘을 지으셨음이로다. 존귀와 위엄이 그의 앞에 있으며 능력과 아름다움이 그의 성소에 있도다. 만국의 족속들아 영광과 권능을 여호와께 돌릴지어다. 여호와께 돌릴지어다. 여호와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그에게 돌릴지어다. 예물을 들고 그의 궁정에 들어갈지어다. 아름답고 거룩한 것으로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온 땅이여 그 앞에서 떨지어다. 모든 나라 가운데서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 세계가 굳게 서고 흔들리지 않으리라. 그가 만민을 공평하게 심판하리라 할지로다. 하늘은 기뻐하고 땅은 즐거워하며 바다와 거기에 충만한 것이 외치고 밭과 그 가운데에 있는 모든 것은 즐거워할지로다. 그때 숲의 모든 나무들이 여호와 앞에서 즐거이 노래하리니 그가 임하시되 땅을 심판하러 임하실 것임이라. 그가 의로 세계를 심판하시며 그의 진실하심으로 백성을 심판하시리로다. 구십육 편의 주제와 구십칠, 구십팔, 백 편의 일부 내용이 역대상 십육 장에 나타납니다. 다윗은 시온산에서 성막을 봉헌할 때 구십육 편의 내용 가운데 일부를 사용하도록 지시했습니다. 그러나 구십육 편은 세계 모든 민족 삼, 사, 칠, 구 십삼 절 사 이십이 사 슥 천사백십육 십구가 심지어 자연까지도 그 왕국을 찬양하기를 기대함으로 역사적 상황에 상관없이 중요합니다. 또한 구십육 편은 메시아께서 예루살렘에서 통치하실 때 온 세상에 충만하게 될 강렬한 기쁨을 노래합니다. 사 이백오십구, 사백구십, 일. 찬양의 선포. 일. 찬양의 초대 일 삼. 새 노래. 이 새 노래는 메시아께서 이 땅의 메시아 왕국의 통치자로 취임하심을 축하하기 위한 것입니다. 시 천사백사십구, 천사백구십일 개 오십구, 백사십삼. 그의 이름을 송축하며 그의 구원을 날마다 전파할지어다. 참된 찬양은 찬송과 함께 하나님의 구속 계획을 사람들에게 증거하는 것으로 나타나야 합니다. 그의 영광을 백성들 가운데, 그의 기이한 행적을 만민 가운데 선포할지어다. 주님의 영광은 단순히 주님의 빛나는 위엄에 국한된 것이 아닙니다. 창조행위 시 백구십일 이와 구원행위 이 절 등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해야 할 모든 이유와 관련이 있습니다. 시 육백칠십삼. 그러므로 모든 민족이 주님께 영광을 돌리도록 선포해야 합니다. 이 찬양을 받으셔야 할 분 사 육. 모든 신들보다 경외할 것이며 이것은 다른 신들의 존재를 모두 부정하는 표현입니다. 구백육십삼. 여호와 하나님은 말할 수 없이 크고 위대하십니다. 하나님은 만유를 지으신 존귀와 위엄과 권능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모든 민족은 하나님을 찬양하여야 합니다. 이. 예배하라는 권면. 일. 이방 민족의 예배 칠 십.
하나님은 전 세계를 통치하십니다. 세상의 모든 민족, 족속들은 마땅히 여호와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메시아께서 왕국을 통치하실 때 백성들은 예물을 가지고 궁전에 들어갈 것입니다. 팔 절 사천오백십이. 아름답고 거룩한 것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려야 합니다. 세계가 굳게 서고 메시아 왕국의 통치 시기에는 인간 역사의 국제적인 혼란이 그치고 세계가 안정됩니다. 이 편 미 사십일 오. 이 의인화된 자연의 예배 십일 십삼. 하늘은 기뻐하고 땅은 즐거워하며 바다와 거기에 충만한 것이 외치고 이것은 피조물들이 고대하는 상황입니다. 그럼 팔백십구 이십이. 왜냐하면 아담의 타락으로 인하여 함께 저주받은 피조물들 도창 삼백십칠 십팔 파멸과 썩어짐으로부터 해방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가 임하시되 본편에 임하시는 주님의 통치는 우주적 왕국 구십삼 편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 이루어질 통치입니다.